뭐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해 먹으려고?
응. 먹자.
그래.
내가 해줄게.
좋지.
떡볶이 고추장, 대파, 양파, 양배추, 설탕, 간장, 마늘깨, 고춧가루, 오뎅물, 고추장도 팍팍, 야채들도 팍팍팍.
아, 우리 똑순이.
이야.
아낌없이 팍팍.
파도 넣고.
네모난 도마를 깔아두고 야채 모두 썰어주고 큼직한 냄비에 물을 담아 끓이고 끓이고 끓이고.
그래도 부족한데.
응?
그래도 부족한데.
보자.
고춧가루 더 넣어야 되나?
아, 뭐 간장 넣으면 되잖아, 지혜야.
넣었잖아.
조금만 더 넣어.
한 숟갈?
아, 요리 뭐하네. 있어봐.
뭐가?
맛간장 조금 들어가면 맛있지.
진짜?
그래, 딱 됐잖아.
됐어?
역시. 언니가 필요할 땐 잠시 잠시 불러봐, 그러면. 까게. <laughs> 너무 맛있지? 팔아도 되겠잖아. 마늘 좀 더 넣을까?
안 해.
왜?
아, 그래라.
넣지 말까? 그래, 딱 좋다.
동생 너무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만나보고 싶어.
남매 중에 우리 막내가 복덩이야.
네.
어떻게 하셨어요?
그죠? 모든 기운을 다 주고.
어떻게 하셨어요?
주인들 다 도맡아면서.
네. 복덩어리예요.
복덩어리, 복덩어리.
집에서 예, 기운이 딱 복덩어리예요.
기운이.
네. 떡볶이 맛이네.
오빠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너무 <laughs> 다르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괜찮아? 아, 뜨거.
맛있다. 진짜.
어? 야, 누구야? 뭐야? 오빠 아니야?
정말 시간 딱 맞춰 오셨네.
기가 막힌다. 거기서도 냄새가 나나 봐.
먹을 복이 있다 그러죠.
어, 왔다, 왔다, 왔다.
오빠는 너무 고마워.
응.
많어.
오빠 떡볶이 먹어.
어디서 왔는데?
내가 했지.
어든지 다네. 집 좋은 것 같은데.
아, 집이 좋은 것 같아.
어? 기분 나쁘네.
어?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여기서 자고 나서부터 잠 푹 자. 꿀잠 자고.
내가 없어서 잘 자. 아, 이게 희생이구나. 아, 이게 참, 동생들한테 그나마 그래도 잘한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정해.
오랜만에 보니 반갑네. 왜? 왜?
오빠 이거 빠른 거가?
냄새 난다.
<laughs> 아니, 왜 내가 말하니까 알아?
냄새 난다.
쉰내 난다.
썩은 내 난다.
빨리 벗어라. 옷 없나?
없는데. 많어.
빨래 바구니를 가져왔어.
그것도 가득이요.
세탁기는 집에 와서 모았다가 여기서 하고, 모았다가 여기서 하고. 사실 빨래를 하러 왔는데 동생들 눈치도 좀 보이고 그래서 제가 약간 불쌍하게 보이기 위해서 제가 약간 냄새나는 옷을 제가 일부러 좀 입고 갔습니다.
아.
동생들한테 측은하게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